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예수를 모르면 가장 무지한 자로서 종교인은 들지언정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모두 다 믿음으로 출발을 하는데 그 믿음의 주가 누구냐? 예수예요. 근데 예수를 모르고 신앙생활한다? 이것은 참 무지 중에 무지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잘 듣고 또 그것으로 부족해서 우리에게 또 지금은 문명화가 되어서 다시 또 들을 수 있는 계기가 있잖아요. 우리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들을 수 있고 더 나아가서 성경을 읽게 하여서 또 각 교회마다 모두 하나님 말씀을 가리키고 우리 교회 얼마든지 마음만 있으면 성경을 배울 수 있는 그 교회로서의 정말 예수님을 알기 위해서, 예수님을 배우기 위해서, 예수 안에 거하기 위해서 우리가 성경을 알지 못한다. 여러분, 성경이 두껍고 구약 39권, 신약 27권, 도합 66권 그 방대한 두께를 가지고 그 깨알같이 작은 글씨로 기록되어진 이 성경은 한마디로 말해서 누구를 증거하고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어요. 우리의 믿음의 주가 되신 예수를 증거하고 있고 예수를 증거하여서 그를 믿게 하고 믿게 하여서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이 땅에 어렵고 힘들고 죄악 세상에서 유혹 많고 넘어지고 자빠지기 쉬운 세상에서 분별하면서 미혹받지 말아라. 분별하여서 후회할 짓 하지 말아라. 복된 길로 가라. 행복하게 살아라. 이걸 일러주셨어요. 그러다가 하나님이 오라 하시면 영원한 천국에서 살게 하시고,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요 얼마나 큰 정말 감격인지를 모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것은 교회의 책임이요 교회의 사명을 다하라고 했는데 그 사명을 다하지 못하겠다는 것을 다하지 못했던 것을 항상 가슴 아파하게 생각하면서 한국교회가 또 세계 모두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믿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그 해야 할 사명을 계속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 교회를 다니면서도 예수를 모른다. 이것은 참 안타까운 일이죠. 왜 그런가 하면 학교를 다니면서 공부를 안 한다 이거죠. 책가방만 가지고 다니다가 갔다 오면 던져놓고 내가 공부를 했는지 안 했는지 무엇을 배우는지 알지도 못하고 내가 놀기 바쁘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다 보면 여러분 시간이 흘러갑니다. 흘러가다 보면 결국은 그 학생의 도리로서 공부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나오고는 지식과는 그 담을 쌓는 결과로 무지한 자가 돼요. 사회생활에서는 무지한 자는요 계속 처지게 되어 있습니다.
무지한 자는 항상 후회할 수밖에 없습니다. 무지한 자는 성경은 가르치기를 호세아 4장 6절에 망한다라고 가르쳐줬어요. 이렇게 과학문명 시대 속에서 지식시대에서 알지 못한다 계속 처져서 나중에 그 외래에서 온 사람같이 느껴진다 이거죠. 그래서 오늘날 젊은이들이 발빠르게 문명화 속에서 움직이고 나이 드신 분들은 옛날 구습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말이 통하지 않고 그렇게 되어지죠. 우리가 한 세상에서 살면서도 이런 차이점이 있는데 예수님은 하늘에서 보내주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늘에서 오셨던 그 모든 그 오신 가운데 하늘의 것을 가르쳐 주시고 전파하시고 하늘의 능력을 가지고 보여주시면서 너희들도 이렇게 살아라 라고 일러주신 거예요. 그런데 도무지 배우려고 하지 않고 관심도 없고 설교 시간에 오직 주님을 배워야 하는데 배우는 그 길이 잘 들으면 돼요. 잘 들으면 되는데 듣지를 않는다 이거죠. 듣더라도 내가 가려서 듣는다 이거죠. 내가 원했던 것만 듣다가 보니까 결국 그 한쪽으로 편향되어진 것이 있다 이거죠. 영양을 골고루 섭취될 때 건강이 유지되고 균형 잡힌 건강이 되어지지, 한쪽만 고장나더라도 그것이 확산되어지고 그 결국은 그 합병증을 유발해서 모든 몸을 병들게 하고 생명, 목숨을 위협할 수 있듯이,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가장 핵심적인 믿음의 대상이신 예수를 모르고 신앙생활한다? 이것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나는 배우기 싫다, 나는 듣기 싫다, 나는 그런 소리 듣고 싶지 않다. 이것은요, 이건 스스로 자기는 신앙생활을 하나님과 관계를 포기해버린 사람과 똑같은 거예요. 이건 선택의 여지가 없는 겁니다. 반드시 우리는 듣기 싫더라도, 우리 믿기 싫더라도 믿어야 하고, 듣기 싫더라도 들어야 하겠고, 먹기 싫은 것을 안 먹는다고 먹기 싫다고 해서 먹어보지도 않고 그냥 몸속이 참 징그럽다고 하면서 어떤 음식들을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러나 사람들이 다 먹고 살고 그렇게 맛있게 먹는 사람들이 한번 먹어볼까 하면서 먹어보면요, 내가 왜 이제까지 이걸 안 먹었던 거 하면서 새로운 맛을 알 수 있듯이, 그렇게 다른 소리는 듣고 싶은데 예수 말을 듣기 싫어서 안 듣다가 예수의 맛을 알면요, 왜 내가 진작 예수님의 말씀을 안 들었던 거, 그를 왜 배우지 못했던 거, 이럴 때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를 알지 못하면 그리스도 안에 없는 사람이다. 오늘 본문에서 가르쳐준 건 그거예요. 예수 안에 있는 자가 어떤 사람이냐 이거예요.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어떤 그 결과가 이루어졌느냐라고 일러주고 있어요. 여기에 28절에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그러니까 유대인, 헬라인 이건 크게 나눠서 이 세상은 영적으로 볼 때 유대인이나 헬라인을 나눕니다. 헬라인은 세상의 모든 사람을 말하고 있고 유대인은 택한 하나님의 그 사람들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유대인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은 사람들은 영적인 헬라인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대한민국 사람이지만은 어떤 세상의 나라의 국민이 되었다 할지라도 영적으로 보면 다 헬라인이에요. 이 시대에 성경을 썼을 당시에는 그 헬라 제국화가 이루어져서 모든 나라들이 이 성경을 기록하고 또 보급되어진 그 영향권이 다 헬라 제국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나는 헬라인도 아닌데 유대인도 아닌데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요. 여기서 가르쳐주고자 하는 것은 택한 하나님의 모든 사람들과 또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고 예수 믿지 아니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나 그 다음에 종이나 자유인이나, 옛날 그 종이 있고 주인이 있었죠. 그렇다면 오늘날은 그런 노예제도가 폐지돼서 없지만은 우리가 사실 직장생활에서도 우리가 의미적인 면에서 보면 주인이 회장 비롯해서 상급 윗사람들이 있잖아요. 아래 사람들은 또 계속 그게 지시명령이 내려오면 같이 움직여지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의미하는 것은 그와 같은 거예요. 위에 있는 사람이나 아래에 있는 사람이나 종이나 주인이나 또 남자나 여자나, 남자 여자 모두 다 인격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옛것으로 보면 여자는 남자의 그 아래에 있다 해가지고 결국 여자는 남자에게 절대 복종해야 된다. 또 남자는 여자의 머리다 해서 그 머리라고 하면서 굉장히 인권이 유린됐죠. 그러나 지금은 이제 인권이 그 신장되어지고 그런 가운데 있지만은 여기에서 지금도 그 이런 모습들이 일어나고 있다 이거죠. 이 당시엔 더 그랬죠. 그래서 여자들은 조용하고 꼼짝하지 말고 남자에게 배우기만 하라, 이런 시대. 그런 시대에서 남자나 여자나, 자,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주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그래서 예수 안에는 하나다. 이걸 가르쳐주고 있어요. 여러분, 얼마나 우리에게 그 아름답고 귀한 그 복된 삶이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여러분, 지금 포괄적 성차별 금지법, 그러니까 차별을 두고 있는 것까지 느껴져서 야, 그렇게 해야지 뭐 때문에 그러죠. 이것은요, 이 내막을 보면은요, 이렇게 되면 윤리가 무너지고 상식이 무너지고 다 무너집니다. 그래서 일반 사람들은 그 내용을 모르니까 그저 처음에는 막 90%가 다 찬성하고, 근데 기독교에서 그 내막 그 법 내용을 보고 공개하고 일러주고 캠페인하고 반대 서명하고, 그래서 이제 60%까지 그 60%가 이제 반대마 그러고 있어요. 또 세계에 움직여진 것은 성차별금지법. 그래 남성 여성 그것을 차별한 것이 아니다. 이게 이미 기독교가 들어오면서 우리 대한민국 헌법에는 남성 여성이 차별이 없다. 하나님 만드신 개체이기 때문에 우리는 존중해야 된다. 이 법이 이미 되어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 말도 되지 않은 이러한 것들이 세상의 흐름이라고 해서 이게 잘못됐다. 우리도 같이 나가야 된다 하면서 이 퀴어축제 같은 것을 통해서 또 우리는 세계 모두 함께 나간다. 여러분, 세대를 본받을 것은 본받았지만 본받지 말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 분별해서 기준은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신 뜻이 무엇이냐, 이걸 보면서 분별하면서 하나가 될 때는 하나가 되고 아닌 것은 아니다. 분별의 눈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12장 1절 2절에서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하나님께서는 남자나 여자나 모두 하나다. 종이나 주인이나 하나다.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하나다. 이것을 하나로 묶어주는 것이 어떻게 하나로 묶어지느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한다. 여러분, 예수님이 마지막 밤에 기도했던 것이 뭡니까? 보존되게 하시고 하나 되기 위해서 기도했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17장 11절에서 예수님의 간절한 누가복음에 의하면 땀방울이 핏방울 같이 되어지기까지 기도하면서 그 기도한 내용, 누가복음 22장의 말씀 보면 땀방울 핏방울까지 되어서 천사가 와서 돕는 그 놀라운 사건의 그 기도, 이 기도의 내용이 크게 나눠서 그 핵심적으로 말한다면 보존되게 해달라고, 신앙이 무너지지 않고 끝까지 보존되게 해달라고. 우리 교회가 보존되기 위해서 4대 비전을 놓고 기도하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하나 되기 위해서, 하나가 되기 위해서 이렇게 주님은 기도하셨어요. 아버지여, 우리가 하나 된 것처럼 저들도 하나 되게 해달라고, 내가 아버지와 하나가 된 것처럼 저들도 하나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던, 다른 걸로 하나가 될 수가 없어요.
그런데 복음을 통해서만은 예수 안에서만이 하나 될 수 있는 걸 알아야 될 줄 믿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 28절에 가르쳐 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가정에서도 자녀 세대, 부모 세대, 남성의 사고력, 여성의 사고력, 이 시대의 흐름 이런 걸 볼 때 자기 생각들을 다 가지고 있어요. 개인마다 인격적인 존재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럴 때 도대체 자기 주관들을 다 내세우고 그런다면 하나가 될 수 없죠. 이때 네 생각 내 생각 다 존중한다. 그러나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님 모시고 살면 예수님이 주인이잖아요. 개인적으로 보실 때 개인의 주인, 가정에서 복음화되었을 때 예수님이 가정의 주인이 되시니 주인 되신 주님은 그 주인이 누구냐? 만왕의 왕이시요 그리스도 왕이시다 이거죠. 그냥 주인이 아니에요. 세상을 앞으로 심판하셔서 통치하실 만왕의 왕이신 분이 나 개인의 주인이고 또 가정의 주인인데 그 법으로 영원한 세상을 다스릴 법을 가지고 심판하신다 이거죠. 그 법에 의해서 비춰보면 우리는 그분으로 중심에서 하나가 되어지는 것. 그럴 때 여기에서 아름다운 평강이 있고 기쁨이 있고 하나가 되어질 때 여러분 질서가 세워지고 행복이 되어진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건 어디에서만 된다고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만이 되어진다. 두 번째, 우리에게 결과가 뭐냐? 여기는 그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유업을 이어받을 자다라고 일러주셨어요. 29절 봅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뭐라고 그랬습니까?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유대인들은 혈통적 아브라함의 자손이지만 우리는 예수 믿음으로 영적인 아브라함의 자손인 것을 믿기 바랍니다. 그래서 갈라디아 3장 7절의 말씀 보면, 갈라디아 3장 7절 우리가 그 말씀을 들었어도 아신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은 사람은 다 의롭다함을 얻고 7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뭐라고 그랬어요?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아브라함의 자손, 유대인들만이 아니라 그들은 혈통적인 유대인이지만은 나는 영적인 그리스도로부터 이어받은 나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왜 아브라함의 자손을 여기서 강하게 강조하고 있는가 하면, 율법은 행해야 사는데 그 한 가지라도 죄를 범해버리면 죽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율법과 약속이 있는데 약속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셔서 아브라함의 복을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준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주는데 아브라함의 자손은 죄를 짓더라도 괜찮냐 하는 것은 예수 믿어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어서 예수 믿으면 그 죄에서 의롭담을 얻어서 죄 문제가 해결되기 때문에 살 길이 열려졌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이 전폭적으로 인도하시고 밀어주시고 돌보시는 것을 일러주셨어요. 그래서 너희는 아브라함의 자손임을 알지어다. 알아라, 알아라 이거예요. 왜? 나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그럼 망하지 않는다. 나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나는 행복한 자다. 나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나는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이어받을 자다. 나는 아브라함의 자녀다. 나를 저주한 자는 저주를 받고 나를 축복한 자는 축복을 받는다. 이 모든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그대로 이어진다 이거죠. 그러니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이런 어마어마한 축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교회 다니면서도 아브라함이고 누구고 예수고 다 몰라. 나는 그냥 다녔을 뿐이야. 여러분, 이 설교를 들으면서 그러신 분이 있습니까? 하루빨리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마음을 바꾸십시오. 예수 믿으면서 예수 안에 거하지 아니한다고 한다면 아브라함의 자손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 어마어마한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축복을 나하고는 관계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 믿는 모든 자에게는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이 사실을 알게 된다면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모든 것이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 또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이렇게 큰 축복을 받는구나. 예수 안에 있는, 예수 믿는 사람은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이런 어마어마한 우리에게 보화가 있구나라고 생각하면서 감사와 감격 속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